안녕하세요. 스마일세종 부동산의 조성학 대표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 낭성면 추정리에 있는 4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경사도 완만한 보전관리지역 준보전산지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청주지방법원 2023 타경 61123입니다. 감정평가액은 17억 6천만원 정도가 되고 최저매각 가격은 약 4억 4천만원 정도가 됩니다. 경매기일은 2025년 7월 17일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본 경매물건이고 본 경매물건 좌측으로는 청주 시내가 있고 청주시 상당구청과 본 물건과는 약 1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청호가 있는 문의 청남대 IC와 본 물건과는 직선거리로 약 12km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시면 32번 국도 우측으로 본 경매 물건이 있고 그 아래 주위에는 예술학교 및 사회적 협동조합이 주위에 있습니다. 또한 맞은편에는 규모가 상당히 큰 커피숍도 있습니다. 지적도를 보시면 1번 물건 5921평과 2번 물건 1036평 두 필지입니다. 두 필지 합쳐서 6957평이 되고 앞에 있는 이 부분과 이 토지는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시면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 낭성면 추정리 산 25-1번지 외 1필지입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두 필지 합쳐서 6,957평입니다. 공시지가는 평당 25,000원 정도가 됩니다. 국토계획법상 용도지구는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그리고 예술학교가 있기 때문에 상대보호구역입니다. 도로법상 도로구역과 접도구역에도 해당됩니다. 그리고 산지관리법상 준보전산지입니다. 이 사안에서 산 25-1번지 5921평은 개간사업 시행으로 현재는 농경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농림축산식품부 고시 개간사업 추진에 관한 규정을 보시면 제2조에서 개간이라 함은 임야, 황무지, 초생지, 소택지, 폐염전 등 농지 조성에 적합한 토지로서 농지로 이용되고 있지 아니하는 토지를 농지로 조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개간농지의 사후관리를 보시면 시장 군수는 연 1회 이상 사업시행자의 영농 실태를 점검하여 준공 목적대로 사용하도록 지도하고 그 결과를 작성 관리하여야 하며 이를 다음 연도 1월 20일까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간농지는 준공검사 전이나 준공검사일로부터 5년 이내에는 개간 목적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토지도 5년 이내에는 개간 목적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추정리 산 25-1번지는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5,921평입니다. 감정가는 평당 23,900원 정도가 됩니다. 추정리 산 21-6번지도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1,036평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평당 19,000원입니다. 두 필지 합쳐서 전체 면적은 6,957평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본건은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 낭성면 추정리에 소재하는 계래울마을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경지 및 자연림으로 형성된 지방도변 근교 농경지대입니다. 기호 1 즉 추정리 산 25-1번지 토지는 제반 차량 접근이 가능하나 기호 2 즉 추정리 산 26-1번지는 불가하다고 되어 있지만 기호 1번을 통해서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지방도에 인접하여 대중교통 사정은 편리합니다. 또한 공이 사다리형의 고군 토지로 인접토지와는 완경사를 이루며 개간사업 시행으로 현재 대부분 전 상태 및 일부 자연림입니다. 기호 1번은 북서측으로 중로에 접해 있고 기호 2는 맹지입니다. 하지만 기호 2를 통해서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 일괄매각 사건이며 1번 목록 현황은 토지가 개간된 임야이고 2번 목록은 임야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최선순위 설정은 2022년 1월 25일 근저당권입니다. 배당요구 종기일은 2024년 3월 18일입니다. 이 사안에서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또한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도 없습니다. 단, 비고란을 보시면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소유자는 이모 씨의 단독 소유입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2022년 1월 25일 설정된 근저당권이고 이 근저당권에 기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따라서 이 저당권 이후의 모든 권리는 말소되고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시세를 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고 본 물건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평당 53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본 경매 물건이고 본 물건에서 약간 위로 올라가면 여기 있는 이 매물은 농림지역이지만 평당 34만원씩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이 매물은 본 경매 물건과 같은 임야이고 보전관리지역으로서 평당 78만원씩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인근 토지의 실제 거래 사례를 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고 23년 10월에 평당 6만원씩 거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 땅은 면적은 작지만 계획관리지역으로 24년 9월에 평당 76만원씩 거래가 됐고 이 맞은편에 있는 커피숍 부지도 계획관리지역으로 평당 74만에서 82만원씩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을 보면서 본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